암 진단을 받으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도대체 뭘 먹고 살아야 하죠? 인터넷에는 항암 음식, 슈퍼푸드 리스트가 넘쳐납니다. 토마토, 브로콜리, 마늘, 녹차 같은 음식들이 계속 언급되지만 실제로 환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얼마나 자주 먹어야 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조리해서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이게 진짜 과학적인 근거를 가진 이야기인지입니다. 많은 리스트는 근거가 불분명하고 서로 내용이 달라서 환자들이 따라 하기에는 너무 막연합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10년 넘게 암 환자만 보면서 논문과 책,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한 암 환자를 위한 10가지 추천 음식을 소개합니다. 단순히 이게 좋다더라 수준이 아니라 몇 가지 분명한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을 통과한 것들만 모았습니다. 제가 사용한 기준은 5가지입니다. 첫째, 면역력을 높이는가. 둘째, 후성유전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고 끄는 작용에 좋은 영향을 주는가. 셋째, 암줄기세포를 조절하거나 정상세포 방향으로 유도하는가. 넷째, 장내 미생물, 즉 마이크로바이옴을 건강하게 만드는가. 다섯째, 항노화, 즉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되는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암 연구자들이 정리한 암의 특징에 관한 논문들과 그 이후에 나온 마이크로바이옴 후성 유전 노화 관련 연구들을 바탕으로 이 기준을 잡았습니다. 그 중에서 이 5가지 조건을 최대한 충족하는 음식들만 골라서 10가지로 정리했습니다. 10위는 저과당, 저당지수 과일입니다. 암 환자분들이 과일을 너무 편하게, 너무 많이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껍질만 까면 되고 요리가 필요 없기 때문에 식사 대신 과일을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들을 보면 과도한 과당 섭취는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돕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유방암, 대장암, 폐암 등 여러 암에서 과당 과다 섭취의 위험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과일을 아예 끊을 수는 없으니 선택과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 과당이 적은 과일, 예를 들어 라임, 레몬, 크랜베리와 같은 과일을 위주로 선택하고 망고처럼 아주 달고 과당이 많은 과일과 과일 주스, 말린 과일, 꿀, 액상과당, 달달한 음료는 가능한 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단 음식을 먹은 뒤에는 라즈베리차, 캐모마일차, 녹차, 생강차 같은 것들이 과당 흡수를 다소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식후 30분 걷기를 더해주면 혈당과 에너지를 근육이 먼저 사용하게 되어 암세포로 가는 연료를 조금이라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9위는 작은 흰살 생선입니다. 생선은 종류와 크기를 잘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덩치가 큰 생선일수록 작은 생선을 많이 먹고 그래서 수은, 납 같은 중금속이 몸에 더 많이 축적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 기름기가 너무 많은 생선은 암 환자에게 과한 지방 섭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은 간단합니다. 작고 흰살에 가까운 생선을 고릅니다. 예를 들어 멸치, 병어, 갈치, 전어, 대구, 명태, 조기, 도다리 같은 생선들입니다. 가능하면 양식보다는 자연산에 가까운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고 등푸른 생선도 도움이 되지만 양과 빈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생각보다 흰살 생선에도 오메가3가 꽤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특별한 보약처럼 생각하기보다 깔끔한 단백질과 지방 공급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8위는 통곡물, 특히 발아현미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백미는 부드럽고 소화는 잘 되지만 영양은 원래 쌀의 극히 일부만 남아 있습니다. 껍질과 겨 부분에 들어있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대부분 제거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현미나 통곡물은 영양이 풍부하지만 일반 현미는 껍질이 단단해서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히 권하는 것이 발아현미입니다. 발아 과정에서 소화가 조금 더 잘 되는 방향으로 바뀌고 항산화 성분과 GABA 같은 유익한 물질들이 증가합니다. 흰쌀에서 한 번에 완전히 바꾸기보다는 흰쌀과 발아현미를 섞은 밥, 발아현미와 율무, 콩, 검은깨 등을 섞은 죽이나 밥으로 천천히 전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처음에는 죽 형태로 시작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식단의 혈당, 섬유질, 미네랄 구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7위는 해조류입니다. 전 세계 장수 마을을 조사한 블루존 연구를 보면 100세 이상 인구가 많은 지역 가운데 상당수가 바닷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 사람들은 해조류와 작은 생선, 채소, 콩, 통곡물을 많이 먹고 고기는 일주일에 한 번 소량만 먹는 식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조류에는 장 건강을 돕는 식이섬유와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고 유방암, 대장암, 간암 등 여러 암종에서 항암 효과를 시사하는 연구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미역, 다시마, 김, 톳, 모자반 같은 해조류를 국, 무침, 비빔밥, 샐러드 등으로 매일 조금씩 넣어 먹는 정도를 목표로 삼으면 좋습니다. 특별한 건강식이라기보다는 김과 미역국이 항상 밥상에 올라오는 정도를 기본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6위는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견과류와 씨앗류는 식물성 단백질, 좋은 지방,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한 번에 들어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하루 28g 정도의 견과류 섭취만으로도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줄어들고 유방암, 대장암, 폐암 등에서 재발률과 사망률이 낮아지는 경향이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호두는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비율이 견과류 중에서 가장 좋은 편이라서 더 추천할 만합니다. 하루 한 줌 반에서 두 줌 정도, 약 30g에서 60g 정도를 목표로 하고 소금과 설탕, 시럽, 초콜릿 코팅 등이 많이 들어있지 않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면 생 또는 저온에서 살짝 볶은 제품이 좋고 땅콩 버터나 옥수수 기름처럼 오메가6가 지나치게 높은 가공식품은 염증과 암 진행에 좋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 가급적 줄이는 것을 권합니다. 5위는 버섯류입니다. 버섯의 핵심 성분은 베타글루칸입니다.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여러 암에서 항암 효과와 생존율 개선을 보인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일부는 의약품 형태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시중에는 차가버섯, 꽃송이버섯 추출물 같은 고가의 제품들도 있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먹는 표고, 느타리, 팽이, 양송이, 새송이 같은 식용버섯들도 충분히 의미 있는 양의 베타글루칸을 제공합니다. 중요한 것은 특별한 보조제를 먹느냐가 아니라 국, 찌개, 볶음, 덮밥, 샐러드 등 거의 모든 요리에 버섯을 습관처럼 한두 가지씩 넣어 자주 먹는 것입니다. 마른 표고를 다시마와 함께 우려서 육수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위는 냉압착 들기름과 아마씨유입니다. 암에서 지방이 중요한 이유는 세포막이 바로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혈액에 산소가 아무리 많아도 세포막이 딱딱하고 염증이 심하면 세포 안으로 산소가 잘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름을 얼마나 어떤 형태로 먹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옥수수유, 해바라기유, 가공식품, 육류와 달걀 등을 통해 오메가6 지방산이 과도하게 많고 오메가3는 상대적으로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비율을 바로잡기 위해 식물성 오메가3가 풍부한 냉압착 들기름과 아마씨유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 기름들을 가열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리가 다 끝난 뒤 샐러드 드레싱으로 쓰거나 밥이나 채소 위에 살짝 둘러 먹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 대신 콩 요거트와 섞어서 먹으면 흡수율이 좀 더 좋아집니다. 기름은 튀기거나 오래 가열하면 구조가 변형되기 때문에 튀김용이 아니라 마무리용, 드레싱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위는 콩과 콩 가공식품입니다. 암 환자에게 단백질은 매우 중요합니다. 근육과 면역세포, 회복 능력 모두 단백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단백질을 고기와 유제품에만 의존하면 포화지방, 염증, 호르몬 문제 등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콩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콩은 장내 미생물 환경을 좋게 만들고 유방암, 간암, 소화기계 암 등 여러 암에서 항암 효과와 관련된 연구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콩이 유방암에 안 좋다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최근 연구들의 결론은 꽤 명확합니다. 콩에서 한 가지 성분만 고농도로 뽑아낸 이소플라본 보충제는 조심할 수 있지만 전통적인 방식으로 먹는 콩, 두부, 된장, 청국장 같은 음식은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설탕이 거의 들어있지 않은 두유나 콩물을 활용하고 두부 샐러드, 두부 무침, 두부찌개, 콩스튜 같은 형태로 콩을 자주 먹는 것이 좋습니다. 2위는 발효 음식입니다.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은 암 환자의 생존율과 치료 반응, 면역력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연구를 보면 이론적으로는 우리 몸에 4,000종 정도의 미생물이 있어야 하지만 실제로 건강한 사람도 약 800종 정도만 남아있고 암 환자는 수술과 항암제, 방사선, 항생제, 진통제 등의 영향으로 50만 600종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양성이 떨어질수록 사망률이 올라가고 면역 항암제나 일반 항암제의 효과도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다양성을 회복하는 데 중요한 것이 식이섬유와 발효 음식입니다. 발효 음식은 꾸준히 먹으면 종 다양성을 계속 올려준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콩으로 만든 발효 요거트, 시판 콩 요거트, 김치, 청국장, 된장 같은 전통 발효 음식들이 대표적입니다. 청국장은 면역을 올리고 항암제 효과를 일부 보완한다는 연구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청국장을 먹을 때는 절반은 끓여서 먹고 나머지 절반은 식은 뒤에 넣어서 효소와 열에 강한 성분을 함께 챙기는 방법도 좋습니다. 마지막 1위는 채소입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 미국 암협회, 일본의 장기 생존 암 환자 단체, 블루존 연구 등 여러 기관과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양한 색의 채소, 통곡물, 콩, 해조류를 중심으로 한 식물성 식단이 암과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특정 한 가지 슈퍼푸드보다 전체 식단의 패턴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연구들에 따르면 하루 800g 정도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했을 때 전체 사망률 감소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납니다.
현실적으로는 최소 400g, 가능하다면 600g 정도를 목표로 삼으면 좋습니다. 매 끼니마다 접시의 절반 정도를 채소로 채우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삼고 샐러드, 나물, 볶음, 국, 찌개 등 다양한 형태로 조합해서 먹으면 좋습니다. 녹즙을 활용할 경우에는 처음부터 진하게 많이 마시면 간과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진한 녹즙을 물에 충분히 타서 매우 묽게 만들어 하루에 나누어 마시고 조금씩 농도와 양을 올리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몸이 차고 마르고 소화가 약한 분들은 찬 녹즙보다 따뜻한 야채 수프가 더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야채를 듬뿍 넣고 끓여 수프 형태로 먹으면 준비와 섭취가 녹즙보다 훨씬 간편한 장점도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암 환자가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뭐 먹고 살라는 거냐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먹으면 좋겠다 하는 10가지 추천 음식과 그 기준을 함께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치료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주치의와 상의하면서 식단을 조정할 때 참고할 수 있는 하나의 가이드입니다. 한 번만 보고 잊지 마시고 필요하신 부분은 화면을 멈추고 캡처하거나 메모해서 본인 상황에 맞게 차근차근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실제 생활에서 따라 할 수 있는 항암 식단과 생활 습관 정보를 계속 소개해 드리겠습니다.